안녕하세요, 하비입니다. 이번에 중요한 공지 몇 가지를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촬영해봅니다. 우선 첫 번째는 앞으로는 치지직에서만 단독 송출합니다. 여태 트위치와 유튜브에서 동시 송출을 했었는데 트위치는 고섭정이라 그렇다 쳐도 유튜브의 경우 채팅 delay가 너무 심하고 다른 게임을 할 경우 알고리즘에도 문제가 생겨 이점을 챙기는 게 없다라고 판단해 유튜브 라이브 송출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. 앞으로는 유튜브에 특별한 일이 없다라면 방송 하이라이트와 정보 같은 편집 영상만 올릴 예정입니다. 그렇다고 유튜브 채널을 폭파하는 건 아닙니다. 라이브 방송을 보고 싶으신 분은 치지직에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 치지직 채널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. 다음은 치지직으로 옮기고 난 후 명일방주의 경우 덱상담 대리에 관해서입니다. 현재까지 계속 디스코드에서 덱상담과 대리 신청을 받고 있는데 치지직으로 넘어오고 디스코드에 들어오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덱상담 신청 방법은 치지직 제 채널에 들어오신 후 홈을 누르면 밑에 디스코드 배너를 클릭하시면 제 디스코드 채널로 넘어오실 수 있습니다. 그 후에는 디스코드 내 공지사항을 읽어보시고 거기에 따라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. 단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디스코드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처음 오시는 분들 필독란과 대리 덱상담 신청 전 필수사항이랑 주의사항을 꼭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공지인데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제가 편집자를 구하려고 합니다. 현재 제 채널에는 명일방주 정보 위주의 영상을 메인으로 올리고 있는데 이게 전부 제가 직접 편집하고 업로드를 하면서 방송까지 겸행하다 보니 이것만 해도 지금 너무 힘이 들어 편집자를 구하려고 합니다. 편집자를 구하려는 가장 큰 이유는 방송에서 재밌는 장면이 나온 경우가 많은데 현재 정보 영상만 편집하기에 급급해 이런 걸 못 올리는 게 너무 좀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구하게 됐습니다.
<laughs> 잠깐만. 아니, 주방에서 하면 괜찮은데 여기서 하니까 무서워.
정보나 추천팬 영상은 제가 편집해서 계속 올릴 거지만 먹방과 쿡방, 노가리, 게임 플레이 하이라이트 등 이런 쪽의 편집자를 현재 좀 구하려고 합니다.
아유, 옌병. 아이, 좀. <laughs> 잠깐만.
현재 제 채널은 제가 편집을 독학으로 시작을 해서 힘들게 성장해 나간 채널이다 보니 최소한의 편집 실력이 있는 분을 찾고 있습니다. 현재 채널이 작다 보니 지금 당장은 큰 금액을 드리기는 힘들지만 정말 저와 함께 이 채널을 같이 성장시켜 나가실 가족 같은 분을 찾습니다. 당연히 나중에 채널이 성장하고 수입이 잘 나온다면 거기에 맞춰서 금액도 높아집니다. 이 점에 관해서는 신청을 넣어주시면 따로 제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채널이 성장하고 난 후 초창기 편집자를 버리는 경우가 있다라는데 여기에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편집 실력이 너무나 저조하거나 편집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경우, 몇 주간 연락도 없이 잠수를 하거나 큰 논란이 될 만한 일이 아니라면 절대 버릴 일은 없습니다. 저도 1년 넘게 편집을 해봐서 편집자가 어떤 식으로 힘든지와 노고를 잘 알고 있습니다.
지원 방식은 디스코드에서 개인 메일 혹은 이메일로 지원 양식에 맞춰서 보내주시면 됩니다. 디스코드와 이메일 주소는 댓글창에 남겨놓겠습니다. 지금 당장은 큰 금액을 드릴 수 없지만 정말 저와 함께 이 채널을 성장시켜 새로운 도전을 할 동업자? 파트너? 분을 구하고 있으니 많은 지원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최근에 편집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연습 삼아서 해봐야겠다 라는 식의 신청은 받지 않겠습니다. 그럼 다들 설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며 항상 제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든 일 잘 풀리시길 바라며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컷!